조카인 A씨는 아빠인 박진홍 씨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지인들이 전해드린 바로는 삼촌이 창피하다, 괴롭다 등의 내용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문자를 본 할아버지가 그것도 망치를 들고 찾아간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박수홍 씨 친형 인터뷰가 다시 한번 연예계의 뜨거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진홍 씨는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사회 경험이 없는 동생의 성격과 재산 문제, 횡령 의혹 등을 무려 3시간에 걸쳐 털어놨는데요. 인터뷰 이후 엄청난 후폭풍인 발언이 있습니다. 오해를 줄이기 위해 인터뷰에서 나온 친형 워딩 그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입니다. 박수홍 씨는 여자친구분이 공개된 것에 대해 사생활 폭로라고 했다. 또 부모님은 이러한 형제 갈등에 대해서는 모르신다고 했다. 부모님도 다 알고 계셨던 부분이고 수홍이 집에서 마주치기도 했는데요. 이번 일에 대해 아버지는 망치까지 들고 수홍이 집에 가서 문을 두들기기도 하셨습니다. 수홍이가 부모님과 형제들을 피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 부분은 상암동 아파트 주민들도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바로 이 망치 발언인데요. 제가 앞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대체 왜 갑자기 망치 발언을 꺼내들었느냐. 이 문제는 대중들의 여론뿐만 아니라 아버지 입장에서도 굉장히 불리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발언 배경에 의문부호가 붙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아 이 문제를 취재해봤습니다. 이게 실제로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아버지가 그냥 찾아갔는데 망치를 들고 갔다고 잘못 알려지게 된 것인지 말이죠. 사실 이 문제를 직접 아는 당사자들은 박수홍 씨의 가족분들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친형이 직접 망치라는 말을 언급했다는 점에서 사실에 가깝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납득하기 힘든 부분 중 하나가 박수홍 씨 아버지의 인자함이었습니다. 박수홍 씨 아버지는 SBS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여러 차례 모습을 드러낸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굉장히 인자하고도 sweet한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는데요. 드라마를 즐겨보는 아내에게 그 드라마 방금 끝났던데 봤느냐 라고 다정하게 묻는가 하면 아내와 싸울 때도 너나 야라는 하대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방송 이후 박수홍 씨가 젠틀한 아버지의 모습을 닮은 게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런 젠틀한 아버지가 형제 간의 갈등 문제로 망치를 들고 아들 집에 찾아갔다는 게 솔직히 믿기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취재 과정에서 뜻밖의 이야기를 전해들을 수 있었는데요. 박수홍 씨가 이 일을 당한 뒤 굉장히 속이 상해서 몇몇 지인들에게만 속내를 털어놨다고 합니다. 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아버지가 망치를 들고 박수홍 씨 집을 찾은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해가 하나 있었는데요. 친형 박진홍 씨는 이번 일에 대해 아버지가 망치를 들고 동생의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렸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번 일이라고 뭉뚱그렸지만 거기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박수홍 씨 아버지가 화가 난 이유는 손자의 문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손자에 대해 애정이 남다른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조카인 A씨는 아빠인 박진홍 씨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지인들이 전해드린 바로는 삼촌이 창피하다, 괴롭다 등의 내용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문자를 본 할아버지가 화가 나서 아들인 박수홍 씨 집을, 그것도 망치를 들고 찾아간 것이죠. 이 일을 직접 당한 박수홍 씨는 엄청난 괴로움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일단 박수홍 씨 입장에서도 그 조카는 굉장히 아꼈던 가족이라고 하는데요. 방송을 통해 유산을 다 조카에게 주겠다는 말까지 할 정도였는데요. 그러니까 그 충격이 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와, 아, 이 사람이 이래서 죽는구나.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어요.
무엇보다도 가족들 가운데 아무도 자신의 편이 없다는 생각에 괴로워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박수홍 씨가 최근 생방송을 통해 모습을 드러낸 홈쇼핑에서 너무나도 마르고 초췌한 모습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배경을 알고 보면 박진홍 씨 발언에 대해 이해가 좀 더 수월해지는데요. 형제 간의 갈등 문제에 대해 아버지, 어머니 등 가족들은 모두 우리 편이다. 박수홍이 순진하고 사회 경험이 없어 누군가로부터 당하고 있다. 이와 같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박진홍 씨는 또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부모님도 다 알고 계셨던 부분이다. 사실 저는 이 문제가 최초로 폭로됐던 지난 3월부터 박수홍 씨 부모님의 인지 여부에 대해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지난해 6월부터 발생한 문제라 부모님이 모를 수가 없는 문제였는데요. 하지만 가족들이 형의 횡령 의혹과 갈등에 대해 모두 알고 있었음에도 박수홍 씨에게는 관련한 언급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박수홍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부모님만큼은 지능탁 싸움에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아 부모님은 모르는 문제라고 말을 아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박진홍 대표가 아버지의 일화에 대해 언급을 하면서 이 같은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것이죠. 박수홍 씨와 아버지의 문제만을 놓고 보면 더욱 안타까운 가정사가 있는데요. 사실 박수홍 씨 아버지는 젊은 시절 사업을 하다가 몇 번이나 실패를 겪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아내인 지인숙 씨가 미용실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갔다는 건 이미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하지만 빚의 액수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박수홍 씨가 데뷔 이후에도 그 빚을 계속해서 갚아나갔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박수홍 씨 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이자라고까지 하겠습니까? 이처럼 박수홍 씨는 아버지의 빚을 갚기 위해 1년 365일 동안 일을 했고 동대문에서 옷을 사는 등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았는데 결국 이번 일을 통해 또다시 냉엄한 현실을 마주하게 된 셈입니다. 박수홍 씨는 2014년 8월 동치미를 통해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제 개그맨 거의 30대 저 딱 들어설 때까지 빚을 갚았거든요.
될 때.
저희 친형하고.
비슷해, 나랑 비슷해.
제가 30대 초반에 아버지 사업빚을 다 갚았다. 그래서 빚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 노이로제가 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우리 형은 재테크가 너무 재미있으시다고 한다. 우리 형의 가족을 얼마나 이용하냐면 집이든 뭐든 큰 돈이 드는 것을 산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빚이 있다고 강조한다. 나머지 식구들은 허리띠를 졸라 아껴 쓰고 3년 정도 걸려 그 빚을 다 갚는다. 와, 다 갚았다 라고 안도하면 형이 또 산다. 3년 전에 어머님이 형에게 넌 빚이 지긋지긋하지 않니? 그만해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했다. 그래도 형은 또 샀다. 이에 패널들은 박수홍 씨에게 그래도 재산은 좀 불렸겠다 라고 하자 박수홍 씨는 맞다라고 인정하면서도 그래도 그 재산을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라고 받아칩니다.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결국 박수홍 씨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박수홍 씨는 지난 4월 5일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을 통해 형을 고소한 만큼 법정에서 그 시비가 가려질 전망인데요. 횡령은 사실이 아니다 라는 친형 측과 5년간 파악한 횡령 금액이 무려 50억이나 된다는 박수홍 씨 간의 갈등. 과연 법원은 어느 쪽의 손을 들어줄까요? 법원의 판단과는 별개로 이제 데뷔 30년 차가 넘은 박수홍 씨인 만큼 이번 기회를 통해 가족들로부터 독립을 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 가족을 넘어서 저에겐 정말 수호천사, 수호의 천사 같은 존재가 돼버렸죠. 네. 저한테는 그 어떤 뭐 목적도 없이 나를 그저 바라봐주는 그런 존재.